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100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1924만 5100% 달성했고 현재 시드는 14,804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18,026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9월 19일 오후 7시 51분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이 2024년 3월부터 약 6개월 동안 엄청나게 긴 박스권을 형성하며 이 가격대를 지탱해주고 있었죠. 오늘은 그 길고 긴 횡보장이 끝나고 새롭게 방향성을 잡아주는 파동이 막 출발했다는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한 조정 파동을 WXY 복합조정으로 counting을 하였고, 각 세부 파동은 W flat, X flat, Y 삼각수렴으로 레이블을 매겼습니다. 1시간 봉으로 Y파 세부 파동을 더 정교하게 counting해보면 A, B, C, D, E 5파동으로 형성되었고, 그 중에서 E 파동은 짧게 절단이 되었어요. 15분 봉으로 확대해서 볼게요. D파는 이전 영상에 분석한 것과 마찬가지로 더블 지그재그로 형성되었고요. E파는 C failure flat으로 여기가 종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레이블을 매겨보면 A, B, C 한 파동, W, X, Y 이종 조합으로 한 파동, 그리고 마지막엔 ending diagonal로 짧게 마감했어요. 이렇게 335 flat이 완성되었고 ending diagonal의 50% 기간 되돌림도 여기서 확인되면서 confirm이 완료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파의 종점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보시는 게 옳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다 나왔죠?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나오는 파동은 여기 이 전체 조정 파동이랑은 별개의 파동으로 봐야 됩니다. 즉 뭐다? 임펄스 상승 파동의 초입부인 거예요. 무엇에? 비트코인 15,000달러부터 올라온 첫 번째 충격 파동 이후 두 번째 충격 파동이 말이죠. 제 모든 영상을 봐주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파동을 1파 연장된 임펄스 하나로 보았어요. 그리고 반년간의 긴 기간 동안 횡보했던 이 시기를 이 임펄스의 조정 파동으로 보았습니다. 그렇게 봤었을 때 이 큼지막한 파동들을 묶어서 거대한 임펄스의 1파, 2파로 보았습니다. 이후 나타날 파동은 3파, 4파, 5파동이 되겠죠. 그리고 이 파동, 세부 파동이 종결됨에 따라 지금부터 올라오는 파동이 3파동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3파동의 종착지는 10만 달러 부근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서 눈치 빠른 분들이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백원좌님, 3파동은 임펄스 1, 3, 5파 중에서 가장 긴 부분이어야 되지 않나요? 그렇게 되면 10만 달러가 아니라 적어도 12만 달러 위까지도 볼 수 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임펄스의 기본 형태로 나온다면 그렇게 타깃값을 보는 게 맞겠죠. 그러나 저는 이 거대한 임펄스 파동이 1파 연장된 임펄스로 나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근거는 세 가지예요. 첫째, 1파 연장 임펄스의 특징을 보시면 1파가 가장 완만하고 긴 시간에 걸쳐 길게 형성되고 그 다음이 3파, 그 다음 5파가 가장 가파르게 솟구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주황색 1-1파동도 1파 연장 임펄스로 형성되었는데 보시면 1파가 가장 완만하고 5파가 제일 가파르죠. 저는 여러 근거와 함께 2025년 10월에 비트코인 최고점을 형성한다고 예전부터 말씀드려왔습니다. 기간적으로 봤을 때 22년 최저점부터 24년 3월까지 올라온 이 상승 파동에서 벌써 예상했던 기간의 절반을 소모했어요. 이제 1년밖에 남지 않은 시간에 앞으로 3파 나오고 5파까지 나올 텐데 적어도 여기 1파보단 가파르게 형성될 거라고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둘째, 2파동이 복합조정으로 형성되면서 기간적으로 길게 형성됐어요. 이것도 1파 연장 임펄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2파가 기간적으로 길게 나오고 4파는 2파보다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 안에 단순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때문에 1파 연장 임펄스의 추세선을 이어보면 쐐기 모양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다시 주황색 임펄스로 예를 들면 2파와 4파의 특징이 뚜렷하게 관찰되죠. 그리고 셋째, 1파 연장 임펄스의 2파동은 1파를 0.382 이상 되돌리지 못합니다. 제가 여기에 주황색 선을 그어놓은 이유예요. 여기가 정확히 382 지점인데 복합조정이 진행됨에 따라 382 지점을 이탈하긴 하였으나 결국 Y 삼각 수렴으로 진행되며 파동 종점은 그 위에서 마감했어요. 따라서 이 파동 되돌림 조건도 규칙에 부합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근거로 전체 1파와 2파 흐름만 보고 이 전체가 1파 연장 임펄스의 일부일 것임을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레이블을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될 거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불장이 시작된 것 같아요. 미리 진입하신 분도 계실 거고 65,000 돌파 확인 후에 진입 예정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니면 아예 하방을 보고 계신다거나, 확실한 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요즘 들어 제 분석이 계속 적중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감사하다는 말씀 주시고 계신데, 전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 분석에는 논리적인 근거가 없고 설령 맞더라도 운이 좋았던 거라고 설명드립니다. 저를 통해 허상을 쫓으시려는 분들이 요즘 늘어나고 계신 것 같아서 오랜만에 노파심에 이렇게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 채널은 예능으로만 봐주시고 챌린지 열심히 하고 있구나, 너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하고 심플하게 좋아요 그냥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그걸로도 저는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딱 그거면 돼요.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522일째 현재 시드 18,026달러로 한월에 약 2343만 3,800원이네요. 2343만 3,700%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